선관위 홈페이지 디도스 공격 사건은 최구식 의원의 비서 공씨가 술김에 저지른 우발적인 단독 범행이다. 이게요, 정확히 일주일 전에 경찰청이 발표한 수사 결과 발표문의 핵심 내용인데요. 그런데 경찰이 검찰에 송치한 수사 기록에는 의원 보좌관과 디도스 공격 실행한 전문가들 사이에 돈 거래가 있었다는 내용들이 모두 포함돼 있었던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그렇다면 수사한 내용을 왜 발표하지 못한 거냐, 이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어제 민주당에서는 지난주 금요일 발표 직전에 이런 내용들이 조현오 청장에 의해서 수정됐다, 이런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의혹 제기한 민주당 박영선 정책위 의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일주일 전 발표 때요.
네.
수사를 통해서 이제 확인한 돈거래 내용 막판에 발표에서 빠졌다, 이런 의혹이 제기가 됐어요.
네.
그런데 오늘은 조현오 청장이 직접 나서가지고요. 그런 혐의가 있다, 이런 기자회견을 했어요.
네.
경찰 이런 태도를 어떻게 보세요?
네. 글쎄, 아주 묘한 기자회견을 하셨더라고요. 오늘 그 기자회견에 나온 얘기를 언론을 통해서 제가 지금 봤는데요.
네네.
보면 9일 중간 발표 전에 수사팀으로부터 문제의 자금 거래를 보고받고 검찰에서 이 사실을 밝히면 오해 소지가 있으니 밝히고 가자고 했는데 수사팀이 대가성이 없다며 관련 내용을 발표해서 뺐다.
네. 예. 네.
이렇게 수사팀에게 이것을 미루는, 그리고 수사팀을 질책하는 성격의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예.
제가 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수사 발표 전에 조현오 청장실에서 상당 부분이 수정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조현오 청장이 했다, 아니면 수사기획관이 했다, 누구라고는 얘기를 안 했고, 조현오 청장실에서 어떤 어떤 회의가 있었는데 아무튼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게 뭔가가 수정이 됐다라고 요 말, 제가 한 말이 그게 전부입니다.
네. 네. 예.
근데 그 한마디에 대해서 오늘 이런 반응을 보인 거죠.
반응이 좀 과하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laughs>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아무튼 수사 결과를 발표하기 전에 이런 사실의 내용을 발표해서 뺐다라고 조현오 총장이 스스로 밝혔으니까요.
예.
그러면 이거는 그러면 경찰이 왜 이런 행동을 했느냐라고 당연히 국민적 시각에서는 질문을 해야 되는 거고요.
예. 네네.
제대로 된 발표문이라면 예를 들면 이러이러한 작은 거래가 있었고 경찰이 이것을 수사를 했다. 그러나 이것이 예를 들면 대가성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더 수사를 해봐야 되겠다든지, 아니면 아직까지는 이 부분 접근을 못했다든지 이나 이렇게 발표를 했어야 되는 것이 정상적인 발표가 아닐까라고 제가 지적을 하지 않을 수밖에 없네요.
네. 네. 예. 예, 예.
네.
경찰의 조직 성격상요.
네.
청장이 이게 의혹이 있으니까 넣어서 발표를 하라 하는데 밑에 사람들이 안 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조직이라고 보십니까?
글쎄 말이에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굉장히 우리나라 경찰이 그렇게 되면 민주적인 경찰이죠.
예.
그리고 오늘 또 그 조현오 청장 말씀 중에 이런 말씀도 있었어요. 수사 결과 보도 자료에 대해서 보고만 받았다.
네.
그리고 내가 이 문구를 빼라 어째라는 하지 않았다.
네.
그렇다면 경찰청장이라는 자리는 그냥 보도자료 보고만 받는 자리인지
예.
질문을 할 수 있는 아주 오묘한 오늘 그 기자회견을 했고요.
네.
또 이 기자회견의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지금까지 경찰이 발표했던 부분을 뒤집어 엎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발적 단독 범행이라고 발표를 했었는데 오늘 경찰청장이 직접 나와서 공씨의 우발적 단독 범행으로 결론 내릴 근거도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경찰청장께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 경찰의 중간수사 결과의 발표가 그렇게 요약이 됐을지에 대해서는 굉장한 미스터리예요. 상당히 의혹, 그 자체가 의혹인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수사팀을 질책을 했어요. 이거는 단독 범행이 내가 처음부터 아니라고 그랬는데 니들은 왜 단독 범행이라고 계속 그러냐. 뭐 이제 이런 거예요, 오늘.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경찰 수사 발표를 뒤집는 이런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참,
이미 기록 전부 검찰로 가서 검찰이 수사를 시작했고요. 기록 송치 이미 검찰에 된 거 아닙니까?
네.
이제 와서 경찰에서 이거다 저거다 얘기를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글쎄요. 그러니까 이게 참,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가 아직까지 지금 마무리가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런 부분에서 오는 혹시라도 기관 간의 어떤 그런 그 밀고 땡기기와 관련된 부분이 있다면 이거는 좀 더 제가 보기에는 문제가 심각하다고 보고요.
우리도 알고 있었다. 네. 네.
경찰이던 검찰이던 수사한 부분에 있어서는 국민들에게 정직하게 발표하는 것이 그러니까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어떤 그 기관으로서 해야 될 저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경찰이 이제 뒤늦게 이 설명을 하면서 말이죠. 그 국회의장실 의전비서 김모 씨가 한 진술에 신빙성이 없는 걸 확인을 했다라고 하면서 그 9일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한 이후에 거짓말 탐지기를 써서 봤더니 신빙성이 없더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말이죠.
네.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를 해놓은 이후에 사람을 불러서 거짓말 탐지기를 써서 신빙성 조사를 한다는 게 수사기법상 맞습니까?
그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이 경찰청장이 이 기자회견에서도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김 씨에 대한 거짓말 탐지기 검사에서 대가성이 아니라는 답변에 거짓이라는 결과가 나왔다는 이야기를 본인 직접 했거든요.
네.
이 이야기를 언급했다는 거는 여기에 또 무게중심을 둔다는 그런 의미인데요. 이렇게 되면 국민들은 계속 혼란에 빠지고요.
정말 뭐가 뭔지 모르는 그런 설명이 계속되고 있어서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경찰이나 어떤 검찰의 수사에 대한 신뢰성에도 계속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죠.
네.
네.
그 문제, 검경의 수사의 기법이라든지 진실성 여부 또 한 가지 이제 차치를 해놓고요. 이 나온 얘기 중에 말이죠. 지금 먼저 간 1,000만 원, 뒤에 오간 1억 원의 성격 놓고도 설명이 굉장히 앞뒤가 잘 맞지 않는데 민주당은 이 돈의 성격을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까?
네. 저희도 현재로서는 경찰이 지금까지 이야기 발표한 것에 대해서 근거를 해서 이것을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과연 이 1억 원이라는 돈이 그냥 단순하게 1억이라는 것을 그냥 뭐 예를 들면 이것이 오갔다라고 보는 국민적인 시각은 없을 거예요.
네.
그리고 오늘 특히 이제 경찰청장이 1,000만 원의 자금이 범행 대가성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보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또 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아주 공명정대한 수사가 밝혀져야 되고요. 또 경찰청장의 이 오늘 발표문 중에 보면 9일 수사기획관이 발표한 이후에 공격적으로 계좌 추적을 했다라는 이런 공격적이라는 수식어를 썼는데요.
네.
계좌 추적에 공격적인 것이 있고 과연 방어적인 것이 있겠느냐.
네.
이런 여러 가지 의문이 더 제기된다고 보여지고 오히려 더 의문을 증폭하고 그리고 경찰의 총수로서 이렇게 밑에 수사팀을 공개적으로 나와서 질책하는 것이 과연 맞느냐라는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모양새는요. 검찰로 수사기록 송치하고 검찰의 사실상 재수사가 시작됐는데 경찰의 총수가 검찰의 수사를 압박하는 그런 국면같이 보여요. 잘하라 이런 얘기입니까?
그렇습니다. 네.
<laughs> 지금 그러면 검찰이 이제 거의 사실상 원점 재수사를 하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네.
검찰에서 꼭 밝혀야 될 의혹들 몇 가지를 정리해 본다면 어떤 겁니까?
그 1억 원의 그 용처와 자금 출처가 어디겠느냐 하는 부분이 가장 이 사건의 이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겠죠.
예.
그리고 과연 그 박희태 국회의장 비서의 그 배후는 무엇이냐.
네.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이 정도 되면 국회의장도 나와서 입장 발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국회의장 비서가 이런 일에 가담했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정말 지금까지 상상도 못할 일인데요.
네.
국회의장은 지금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자신의 일이 아닌 것처럼 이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대국민이 납득할 수 있도록 나와서 설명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이 디도스 공격 사태라는 게 워낙 큰 사건이어서 여쭤볼 수밖에 없는, 인터뷰의 많은 부분을 할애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지금 박 의원께서 굉장히 중요한 법안을 하나 내셨어요. 실제 이제 총선 4개월 앞으로 닥쳐오면서 여의도 정가에서는 이제 공천권이 최고의 관심사인데, 이런 상황에서 예비선거 제도를 아예 공직선거법 안에 명문화하는 개정안을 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핵심 내용이 어떤 겁니까?
이 핵심은 공천권을 국민에게 모두 돌려주자는 것인데요. 선거일 한 달 전쯤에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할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서 국민이 토요일 날 나와서 그중에 두 사람을 뽑는 겁니다.
네. 네.
두 사람을 뽑고 이 두 사람이 결선 투표를 한 달 후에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네.
이렇게 되면 그 정당의 공천권이 다 없어지게 되고요.
예.
또 계파 정치가 사라지게 되고요. 또 알박기 정치 행태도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의정 활동에 이제 몰입할 수 있고 또 거수기 역할, 그러니까 어떤 대통령이나 어떤 사람으로부터의 지시나 계파의 지시를 받지 않고 거수기 역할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는데요.
네. 네.
지금 이 제도가 미국의 캘리포니아주에서 이제 실시가 되고 있고요.
네.
올해 2월 달에 이제 이 예비선거를 상원, 그러니까 그 하원, 연방 하원 예비선거를 2월 달에 하게 됩니다.
예.
근데 그 예비선거에 이제 그 한국인 강석희 시장이 이제 그 예비선거에 도전하게 되는데 이분이 지난번에 저한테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내가 여기에 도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그 국민이 공천하는 제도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예. 네. 시간이 많지 않았어요. 예.
네. 그래서 이 법은 정말 우리 국회를 선진 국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어떤 그 전환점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짧게 대답해 주실래요?
그래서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번 개정안 발의예요.
네.
민주당 의원 60여 명하고 한나라당 자유선진당 의원들까지 참여를 했던데, 이거 단기간 안에 법 개정이 돼서 내년 총선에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네. 네. 정개특위에서 합의만 된다면 가능합니다.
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사이버 테러 사건과 관련된 경찰의 부실 수사 논란, 민주당 박영선 정책위 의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